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서울 송파구 가락동 헬리오시티 아파트 삼십삼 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일육팔구 번입니다. 감정가는 이십억 이천삼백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가는 이십억 육백육십칠만 원, 대지권 열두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삼 평형 아파트입니다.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십육억 천팔백사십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일억 육천백팔십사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송파구 가락동 헬리오시티 아파트 경매물건은 팔 호선 송파역 오백이십 미터로 가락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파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송파구 가락동 헬리오시티 매물은 이백팔 동 삼십 층으로 대지권 십일 점 칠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삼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으로 이십억 이천삼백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십육억 천팔백사십만 원 최저가로 오늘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일억 육천백팔십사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헬리오시티 아파트 삼십삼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이십억 육백육십칠만 원, 하위 평가는 십팔억 구천삼백삼십삼만 원, 상위 평가는 이십억 팔천삼백삼십삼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오십이 퍼센트에서 오십삼 퍼센트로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산업개발의 이 개사가 공동 시공하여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팔십사 개 동에 구천오백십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삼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삼십오 층 중 삼십 층 삼십삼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일에 설정된 경서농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구억 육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이십삼억 칠천칠백이십팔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송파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송파구는 투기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는 없는 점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송파구 가락동 헬리오시티 아파트 삼십삼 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이십구 층이 이십억 원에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헬리오시티 아파트 삼십삼 평형의 매물호가는 사백삼 동 남서향 고층이 이십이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송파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송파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구십일 퍼센트, 매각률 삼십오 퍼센트, 경쟁률은 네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송파구 아파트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송파구 가락동 헬리오시티 아파트 삼십삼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